나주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지난주에 반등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이제 한번 눌릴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시장을 이길 수는 없어요. 그죠? 대신에 뭐 이런 안내도 드렸습니다. 이제 멤버십도 그렇고 이전 안내에서 지금은 추세를 파악하기보다 따라가야 되는 장이에요. 예, 이쪽은 분명히 버블 구간이거든요. 매물대를 돌파한 구간이라 지금부터는 지수가 자기 길을 갈 겁니다. 그렇다고 다 올라가냐? 아니에요. 지금까지 끌고 왔던 섹터가 반도체죠. 근데 오히려 반도체 눌리고 있어요. 그래서 동일하게 갈 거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 이제는 돈이 자기들 갈 대로 찾아갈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 상승을 이끈 게 TQ 같은 경우 상승을 이끈 게 엔비디아가 아니죠. 예, 말씀드렸던 테슬라입니다. 저가 종목이 치고 올라가 주면서 올라가는 거라, 자, 테슬라 상승으로 고가가 돌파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동 매수 통해 부분 매수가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다 걸어 놨었어요. 78 정도. 여기가 이제 어차피 고점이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돌파되면 매수가 되고 돌파 안 되면 떨어지면 어차피 매수가 안 될 거니까 지금은 저는 그냥 자동 매수로 홀딩 대응하고 있습니다. 근데 TQ 같은 경우는 분명히 돌파를 했다는 거죠. 이렇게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전에도 안내 드렸던 대로 여러분 중요 영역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빨간 요 라인이죠. 이 볼린저 밴드 라인입니다. 볼린저 밴드 라인을 닿으면 살짝 밀려가는 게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그죠? 이렇게 밀렸다가 여기서 한번 올릴 때 이게 약간 헤드앤숄더 모양이죠. 예, 이렇게 돼서 머리 갖고 이쪽에서 이걸 돌파하고 올라가야지 상승이다. 아니면 이렇게 내려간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다 적용됩니다. 예, 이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지금 어떻습니까? 또 그 모양이 나타났었어요. 자, 이전까지는 자, 이 왼쪽 어깨가 없죠. 그래서 그냥 쭉 올렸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왼쪽 어깨라고 하면 여기를 이제 돌파해 줘야 되는데 돌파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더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그럼 이 라인이 어디까지 확장되냐? 여기 83 정도까지 확장되는데 진짜 많이 올라왔죠. 예, 지금 2만입니다. <laughs> 예, 나스닥 지수 2만을 육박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돈의 힘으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 그래도 높으니까 사지 마셔라. 절대 그러지 않아요. 저는 그냥 투자자이기 때문에 돌파하면 삽니다. 그래서 저도 샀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TQ는 따라갈 거고요. 자, SOXL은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올해 연말까지 돈을 조금이라도 단기적으로 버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때 주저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냥 매수하셔야 돼요. 매수해서 따라가시고, 예, 나름 시나리오가 있겠죠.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73 제가 눌릴 때 이때 1차 매수 들어가셔야 된다고 했는데 사신 분들은 상위 수익 났겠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69, 68 이렇게 내려갈 때 2차 매수, 3차 매수. 그러면 여기 눌렸으면 다시 올라갈 때 수익 나는 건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순서의 차이지, 예, 지금은 어쨌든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거를 따라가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 무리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랬다가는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자, TQ 월봉 보시면, 자, 이게 정상적인 흐름이라고 제가 말씀 안 드렸어요. 그쵸? 이제 사실은 좀 눌려가는 게 정상인 것 같은데 쭉쭉 갑니다. 예, 돈 때문에 그래요. 어느 돈이냐? 여러분, 우리 코로나 시기에 그 연준이 돈을 금리를 낮추면서 돈을 풀어주는 유동성이 아니라 지금은 재정정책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미국 재무부가 돈을 쓰고 있는 거죠. 예, 빚을 내서 이것들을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연말까지는 가긴 갈 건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어떤 부분이냐면, 자, 우선적으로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과거에 2021년도 우리 고점 볼 때 여기가 이제 고점인데 그 이전에 보시면 거래량, 우리는 차트를 제가 기반으로 설명드리니까 차트를 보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없죠. 이렇게 거래량이 쭉 나타나다가 이건 뭐 음봉이긴 하지만 어쨌든 있었어요. 음봉의 양봉 거래량. 그 다음에 여기가 싹 없어요. 그때 보면 대부분 어떻습니까? 올라가도 눌리죠. 예, 올라가도 눌립니다. 안 올라가지 않아요. 월봉으로 보면 분명히 상승했다가 다시 내리고, 상승했다가 다시 내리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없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움직입니다. 근데 이게 고점이 아니라 저점인 경우에 그래요. 그런데 고점에서는 어떻게 되냐? 자, 이게 이제 거의 고점이죠. 윗꼬리 길게 달린 고점인데 여기선 굉장히 강력한 거래량, 요게 이제 거대 장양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대 장대 양봉의 거래량인데 요 형광 녹색이 떴죠. 자, 이거 좋은 신호가 분명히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고점에서 이런 것 뜨면 절대 좋은 신호가 아니다. 자, 요걸 뭐 100% 맞진 않지만 적용을 해보면 지금 어때요? 여러분? 없어요. 예, 거래 대금이 생각보다 작습니다. 뭐 없는 건 아니죠. 이렇게 해서 거래량으로 볼 때 이렇게 줄어들고 있죠. 그럼 여기다 가격을 곱하는 게 거래 대금이니까 당연히 생각보다 높지 않은 거래 대금이 이렇게 쭉쭉 올라간다. 무슨 얘기죠? 예, 매도가 없다는 얘기예요. 예, 개인은 일단 다 팔았고, 이제 누구만 남았냐? 자기들끼리 하는 겁니다. 이 기관이나 대형 자금들이 자기들끼리 끌어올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고점이 아닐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예요? 이렇게 강력한 거래대금이 터지면 고점이 확률이 높아지는데 없이 고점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생각을 높으니까 경기가 안 좋으니까 떨어진다 이런 생각이 아니에요. 분명히 경기는 안 좋습니다. 지표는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도 주가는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 갈까요? 아닙니다. 자, 여기가 고점이 얼마였어요? 80, 우선은 꼬리 달린 고점은 91인데, 그쵸? 여기 꼬리 없이 몸통으로 된 건 83이에요. 거의 다 왔습니다, 진짜. 그러면 여러분 요 근처에서 매물대가 상당이라기보단 개인은 이 가격을 넘어가는 순간 아, 너무 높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지고 있던 물량들을 어느 정도 매도를 할 거고 여기서 털어낼 거예요. 그러면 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7월, 8월, 9월 요 와중에 슈팅이 날 수도 있고요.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여러분 7, 8, 9가 별로 7, 8은 별로 좋지 않다고 했죠. 근데 나스닥은 뭐 서머 랠리도 나오긴 하는데 휴가철이라 매수가 강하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트럼프랑 바이든이랑 바이든이 불리해졌죠? 그렇게 되면 이상한 판이 돌아가는 거예요. 당연히 뭐 바이든이 이겨야 된다 이런 의견은 아니고요. 어쨌든 지금 기본적으로 집권을 하고 있는 당에서 이게 좀 불리해졌다라고 하면 무슨 수를 쓸지 모릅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2016년에 그 힐러리 클린턴이죠. 힐러리하고 여기 트럼프가 맞붙었을 때 대부분 누가 이긴다고 그랬어요? 힐러리가 이긴다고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트럼프가 이겼죠? 그러면서 갑자기 폭락했다가 쫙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측이 안 되는 영역이라는 겁니다. 그냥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이거 예측하기 쉽지 않은 영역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갈지는 뭐 지켜봐야 되지만 분명한 건 단기 수익을 내실 분들은 지금 올라타셔야 돼요. 손실, 물리셔도 올라타셔야 된다. 그래서 어디까지 감수를 하셔야 된다? 여기서 눌리는 걸 감수하셔서 한 68, TQ로는 68 정도까지는 감수하시고 여기서 사셔서 올라갈 때 수익이 나실 건데 그래도 연말 11월까지 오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바이든이 유리하면 11월까지 올라요. 왜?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어쨌든 주가만 잘 부양하면 바이든이 재선이 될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모든 정책을 다 써서라도 이렇게 갈 건데 만약에 바이든 지지율이 안 좋고 뭐 안 나갈 수도 있죠. 다른 사람으로 대체되고 이런 상황이 오면 무작정 주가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 확신이 없잖아요. 배팅하는 상황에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눌렀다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려운 장이다. 이것만 명심하시고요. 자, 엔비디아를 보실게요. 반도체 제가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무조건 떨어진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꺾였어요. 죄송하지만 좀 꺾였습니다. 엔비디아 고점 가는데 어떻습니까? 밀렸죠? 다시 반등하고 있는데 엔비디아만 지금 못 가고 있죠. 빅테크 중에서 여러분 엔비디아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눌리고 있는데 알파벳 어떻습니까? 뚫어 올렸어요. 밀어 올렸죠? 애플 밀어 올렸어요. 마이크로소프트 밀어 올렸고요. 메타 올렸고요. 다 빅테크 Magnificent Seven 중에 테슬라까지 밀어 올렸는데 뭐만 못 올렸어요? 엔비디아만 주춤합니다. 그럼 이거 생각 잘 하셔야 돼요. 싸니까 엔비디아를 사야 돼? 아니요. 자칫하면 이거 밀릴 수 있어요. 크게 밀린다라기보다는 어쨌든 가격이 눌려갈 수 있는데 이거잖아요. 7명 중에 6개, 5개, 6개가 오르는데 한두 개가 못 가는 건 주도 섹터인가요? 지금까지는 엔비디아가 주도 섹터였는데 이제는 돈이 이쪽으로 안 가고 다른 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예, 그동안 생각보다 구글이 엔비디아에 비해서 못 올랐잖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애플도 많이 눌렸다가 올라가는 상태니까 제가 이전 방송에서 그랬죠. 예, 엔비디아 사시는 것보단 지금 애플이나 테슬라 사는 게 낫다. 예, 두 달 실적으로 보면, 성적으로 보면 애플이나 테슬라가 수익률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BII 지표도 얘는 쭉쭉 올라가는 반면에 애플은 떨어졌다가 이제 상승 구간인 거죠. 얘는 우선은 밀렸어요. 그래서 쭉 치고 못 올라가고 있다. 요걸 보셔야 되고, 그리고 나머지 지표들도 엔비디아는 이렇게 하향을 나타내고 있죠. 그럼 조금 더 밀려갈 수 있는 거고, 알파벳 어떻습니까? 위쪽으로 쭉, 그죠? 여기 다 위로 솟아 올랐어요. 애플도 솟아 올랐습니다. 그럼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 돈의 흐름이 바뀌는 걸 수도 있다. 빅테크는 맞는데 반도체 중심으로 갔던 돈들이 다른 AI 쪽으로, 다른 빅테크 쪽으로 가는 것일 수 있구나. 요거를 눈치를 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땐 지금은 어쨌든 빅테크는 맞는데 엔비디아의 몰빵은 조금 위험해 보이시고, 자, 지금이 되게 좋은 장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전체적으로 좋은 장이 아니죠. 절대 아니죠. 이거는 집중된 장입니다. 그냥 빅테크가 끌고 가는 장이에요. 러셀 2000은 우리나라 코스닥 같은 겁니다. 미국의 중소형주 2000인데 전고점 돌파 못했어요. 이러고 있죠. 그러니까 코스닥이랑 똑같이 놀고 있죠. 빌빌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기가 좋고 장이 진짜 좋으면 얘들도 날아갑니다. 그래서 2021년도에 얘들도 날아갔잖아요. 전고를 쳤잖아요. 그런데 작은 기업들이 못 간다. 그러면 경기가 절대 좋은 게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 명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실적 장세로 가는 장이 아니고 기대에 의해서 가는, 대선에 의한 기대를 바탕으로 가는 장이다. 그럼 결론은 굉장히 어려운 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위험할 수도 있는 장인데 용감하신 분들은 한번 해볼 만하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이 있는데요. 통화정책은 코로나 때 우리가 유동성을 풀었죠. 연준에서. 그래서 중앙은행이 금융기관에 기준금리도 인하해주고 그 다음에 뭐 자산 매입을 통해서 돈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럼 가계랑 기업으로 돈이 가죠. 저리로 돈이 쫙 풀리기 때문에 이건 전체적으로 돈이 늘어납니다. 그런 걸 통화정책이라 하고, 재정정책은 정부 의회가 빚을 내는 거예요. 지금 미국 재무부가 하고 있는 거죠. 단기 국채를 발행해서 어떻게 합니까? 계속 돈을 끌어 모아서 이것 갖고 부양정책을 피고 있는 건데, 자, 이러면 경기가 좋은 게 아니죠. 이건 진짜 말 그대로 부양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GDP 대비 국가부채 미국도 지금 찼죠. 2020년에 여기인데 지금 더 올라갔어요. 그래서 요번에 그 코로나, 그 바이든과 트럼프가 어쨌든 방송에서 할 때 트럼프가 그랬죠. 둘 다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었어요. 저 다 보진 않았는데 그냥 뉴스 보니까 그런 얘기들이 공통으로 나오더라고요. 이 미국 정부 부채에 대한 대책은 둘 다 내세우지 못했다. 어떠한 정책도 주지 못한 거죠. 그러면 여러분, 확실한 대안이 없는 건 어떤 겁니까? 예, 정상적이라고 보기가 어렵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주가가 안 오른다는 얘기 절대 아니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우리는 투자자인데 여러분 선택하세요. 장기 투자가 좋으신 분들은 당연히 장기 투자를 하시되 지금은 매수가 좋은 구간이 아닌 거죠. 장기 투자에선. 그러나 단기로도, 단기라고 뭐 하루 이틀 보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스윙 트레이딩 정도에서 올해 연말까지 수익 내겠다고 하시면 저는 지금은 매수하기 괜찮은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미국 ISM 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가 보시면 2월부터 2월에 49였거든요. 50까지 갔다가 48.5로 계속 조금 조금씩 이렇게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거 꺾이면 50 이하로 꺾였다는 건 경기가 안 좋아지고 있다는 대표적인 신호고요. 그 다음에 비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는 미국은 서비스 중심이라고 말씀하잖아요. 제조업이 아니라. 이게 바로 서비스업 지수입니다. 보면 53에서 되게 좋았죠? 2월에 되게 좋았어요. 그러다가 지금 48까지 급격히 내려가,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지난달에 확 좋았다가 갑자기 팍 떨어졌어요. 여러분 시작됐어요. 경기 침체의 신호가 이제 시작됐고, 미국 실업률도 보면 자, 통상적으로 여기는 표시가 잘 안 되지만 보실게요. 실업률이니까 이제 해고가 많이 일어났다는 얘기죠. 3.7 보다 4.1이 당연히 안 좋은 겁니다. 경기가 안 좋아지고 있는데 꾸준히 상승하고 있죠. 예, 이렇게 되면 여러분 앞으로 6개월 이후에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로. 실업률이 꺾이기 시작하면서 6개월 이후에 우리가 그 미국은 실업급여 청구 있죠. 실업급여 청구 건수가 최대를 찍고 아마 요번 달에 최대를 찍었을 거라 생각해요. 6월이나 7월에 찍을 것 같고 그 이후에도 만약에 더 증가하면 6개월 정도 더 증가한다 그러면 침체 신호로 받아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주가 올라간다고 경기 침체 안 일어나는 게 절대 아니다. 요것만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대안이 뭐냐? 뭐 대안보다는 과거 한번 볼게요. 나스닥 100이고요. 추세를 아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 예, 언제 빠져나와야 되는지를 잘 아시면 됩니다. 자, 나스닥 100 기준으로 보면 이게 닷컴 버블입니다. 닷컴 버블일 때 요 하단 추세선 항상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저점, 저점을 연결해서 올리시면 자, 어떻습니까? 요 고점을 보세요. 올라갔다가 밀렸죠. 다시 쭉 밀어 올렸죠. 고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연속으로 밀린다고 말씀드렸나요? 아니에요. 고점에선 뭐 3달 조정, 2달 조정 잘 안 일어납니다. 그냥 이렇게 쭉쭉 밀어 올려요. 한 달 정도 조정받고 바로 올리죠. 그래 놓고 여기 이제 윗꼬리 달고 무너지는데 그렇다고 탈출 기회를 안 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무너져도 다시 한번 반등 나오죠. 이게 이제 헤드 앤 숄더잖아요. 머리, 우측 어깨, 그쵸? 그리고 나서 이 추세선을 깰 때는 무조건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2021년도 예, 고점 갔다가 22년도에 큰 손실을 보는 그걸 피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예, 금융위기 때입니다. 2008년도 리먼 브라더스 사태. 똑같아요, 패턴은. 어떻습니까? 쭉쭉 밀어 올리죠. 세 달 양봉, 예, 두 달 갔다가 세 달 쭉 밀어 올렸는데 여기 이제 긴 윗꼬리 안 달고 바로 그냥 내렸죠. 장대 음봉으로 내렸다가 여기 갔다가 또 올렸죠. 자, 여기가 이제 어쨌든 2008년도엔 조금 더 수월했을 것 같아요. 탈출하기가. 여기 기회를 줬죠. 그리고 나서 쭉 밀어 내리고서 다시 어때요? 여기서 한번 또 일어났으니까 얘도 헤드 앤 숄더예요. 보시면. 예, 머리, 어깨, 오른쪽 어깨가 여기를 못 갔잖아요. 여기를 뚫어야 되는데 못 올리니까 그냥 쭉 밀렸다. 그럼 여러분 탈출은 어디서 하시는 게 좋아요? 저점 올리고 여기 되면 이 뒤를 생각하지 마시고 우선은 절반 정도 매도를 하시든 해서 우선 나오시는 게 좋습니다. 예, 방법 다 알려드리는데 항상 보시면 예, 설마 더 오를까 봐 이렇게 고민하다가 못하세요. 근데 일부 줄여 놓으신 게 훨씬 안전합니다. 자, 최근에도 마찬가지죠. 2021년도에도 자, 음봉 별로 없어요. 한 달, 두 달, 뭐 이렇게 한 달 정도 음봉하다가 치고 윗꼬리 달았죠? 그런 다음에 쭉 내렸죠? 근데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아래 꼬리까지 달고 2021년도 하고 2년도에도 탈출기를 여기 한번 줬는데 여기 이제 오른쪽 어깨로 더 높이 안 갔죠. 여기 좀 애매했어요. 그래갖고 저도 이때 탈출하긴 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여긴 또 추세선도 잘 안 나와요. 보시면 여기서 바로 끊기기 때문에 이럴 때가 어려운 장이었을 겁니다. 뭐 제 기억에도 그때 되게 판단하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내려갔다 다시 올라왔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네, 어쨌든 올라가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윗꼬리를 잘 보셔야 돼요. 이제 월봉이니까요. 예, 7월, 8월, 9월에 윗꼬리를 잘 보시고 진짜 이런 긴 윗꼬리를 단다. 아까처럼 윗꼬리는 아니더라도 다음 달에 장대 음봉이 크게 뜬다. 그러면 여러분 수익 익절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좀 10% 20% 말고요. 예, 절반 정도 줄이시는 게 낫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예, 올릴 7월에 내려갈 수도 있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렸다가 이렇게 내릴 수 있거든요. 예, 이렇게 내릴 수 있으니까 자, 어쨌든 따라가시다가 예, 자동 매도로 이전 고점 있죠? 지금 뭐 TQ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앞쪽 걸 보면 어쨌든 이전 고점이 요 근처라고 하면 80이거든요. 예, 80에 한 10% 매도 걸어 두세요. 그럼 떨어지면 이제 매도 되겠죠. 익절 되겠죠. 그러면 다시 사세요. 밑에서. 예, 그런 식으로 따라가시면 수익도 크게 줄지 않고, 예, 그 다음에 또 밑으로 계속 걸면 되겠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하는 편이라 자동 매수, 자동 매도 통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냥 view를 말씀드리면 한 번은 더 쳐줄 것 같아요. 위쪽으로 쳐줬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선 판도가 희한하게 돌아간다. 그러면 여기 지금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 개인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개인은 여기 지금 뒤늦게 따라 들어오는 겁니다. 우리가 사면 사실은 늦게 따라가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거 자금이 들어오는 개인들이 탈 때가 이런 때가 위험해진다라고, 그러니까 거래 대금이 이렇게 커지는 겁니다. 분명히 명심하시는데, 그래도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갈 때 대부분 FOMO 느끼니까 따라가잖아요, 개인도. 그때가 나와야 될 때라는 걸 분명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아, 높은데 긴가민가 하시잖아요. 이럴 땐 잘 안 따라붙어요. 따라붙어도 큰 금액 넣는다? 아닙니다. 적은 금액 넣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제가 볼 때 괜찮고, 예, 이제 한 9월 이내에 통상적으로 7, 8 안 좋다가 9, 10, 11 이렇게 잘 가는 게 이전의 패턴인데, 대선 이 흐름이 판세가 별로 좋지 않으면 7, 8에 땡겨 올릴 수 있어요. 7, 8에 땡겨 올리고 그 다음에 어차피 안 되는 판이다, 공화당이 불리하다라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뭐 손 잘 안 쓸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쭉쭉쭉 빠질 수도 있으니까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거 예측하시기보단 지금 수익 줄 때 좀 조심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나스닥 투자 우상향 맞습니다. 미국은 우상향 맞아서 차라리 지금은 국내보다 미국이 나을 수도 있겠다 생각해요. 왜냐하면 많이 밀려도 국내가 지금 뭐 금투세라든가 이런 걸로 어이없는 짓들을 많이 하죠. 제가 봐도 조금 안 좋습니다. 국내는 이렇게 가면 가능성이 없는데 그렇다 버릴 수는 없잖아요. 국장을 버리신다기보다는 조심하신다, 그리고 그냥 지켜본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이거예요. 여러분, 자, 2020년 이후로 올라간 뭐 그 크기라고 할게요. 크기가 한 40% 정도 올라왔다고 쳐요. 이게 고점 대비는 아니고요. 이전 고점, 코로나 때 40%, 그리고 여기서 지금 한 30% 더 올라왔거든요. 그런데 이 크기가 몇 년 만에 움직였어요? 자, 2, 3년 만에 움직였죠? 지금이 왜 버블이라고 하는지 말씀드리는 거예요. 2, 3년 만에 움직였는데 여러분, 과거의 이 크기는요, 요게 요 모양이에요. 요 정도 길이가 딱 됩니다. 그쵸? 비슷하죠? 자, 2009년부터 뭐 이때 이제 금융위기 때문에 내려갔죠. 요 크기를 움직이는데 몇 년 걸렸냐고 보시면 2019년까지입니다. 10년 동안 움직인 간격을 지금 2년, 3년 동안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막 이러고 있어요. 그럼 이제 느낌이 오시죠? 여러분, 지금 움직이는 게 진짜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대단한 건데 그래도 미국이 저렇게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종목은 빨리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종목은 국내 종목을 정리하라는 이유는 지금 삼성전자가 슈팅 나오고 있죠? 움직이고 있죠? 그러면 작은 종목은 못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2021년도죠. 전고점에서 여러분 올라갈 때 무섭게 올라가요. 지금 쓸어 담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그럼 얘 슈팅 나올 수 있어요. 쫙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 올라가면 코스피 지수는 엄청 올라가는데, 증권가에서도 저희 뭐 펀드 운영하는 제 뭐 후배들이나 친구들도 지금 국장이 제일 어렵다고 합니다. 이유는 지수는 이렇게 올라가는데 보유 종목들이 안 올라요.
예, 이게 이렇습니다. 예, 대형주만 가는 장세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러면 하실 거면 대형주 하셔야 돼요. 그런데 개별 종목 잘못 고르면 헛발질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빨리 ETF 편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냥 지수 올라가는 ETF에 따라 타셔서 국내는 그렇게 해칭을 하시고요. 그리고 주 투자처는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예, 미국 빅테크를 좀 붙잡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TQ 그냥 사세요. SOXL보단 지금은 TQ 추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는 건 또 한국이 또 한번 하면 잘합니다. 그래서 연말까지 한번 보시고, 자, 코스닥의 대장주가 에코프로 BM이잖아요. 시총 1위주가 에코프로 BM인데 결국 어떻습니까? 여기 있죠? 그래서 코스닥이 안 좋은 거예요, 지금. 예, 그럼 이 싼 때 하시는 게 맞긴 한데 이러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돈 버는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여기서 샀는데, 물론 저는 2차전지 지금 사 모으고는 있습니다. 근데 내년에 수익 낼 걸 기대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5년 보고 하는 거예요. 5년 보고 하는 거고, 지금 당장을 위해서는 1순위는 미국 주식이 맞고요. 그 중에 빅테크 가셔야죠. 예, 어설픈 거 딴 거 붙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코스피 중에서도 이제 대형주 이렇게 보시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국내에서 저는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타이거 200 IT 레버리지를 그냥 보조로 생각하는 겁니다. 미국 TQ를 지금 투자하고, 그다음에 배당을 훨씬 많이 갖고 있어요. 배당 ETF로 거의 지금 자산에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40% 이 정도는 고배당 ETF로 바꿔놨고, 그 다음에 한 20%만 미국 갖고 있고, 나머지 이제 40% 국내 건데 종목들이 있는데 종목 정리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서 이쪽으로 넣고 있는 거죠. 타이거 200 IT 레버리지. 이유는 그거예요. 지금 여긴데 삼성전자는 지금 전고점 맞죠? 조금 전 보시면 막 이만큼 왔는데 얘는 아직 이만큼 밑에 있잖아요. 그거를 전고점까지 삼성전자가 움직이면 갈 수 있겠죠. 예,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뭐 지금처럼 움직인다면 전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략 60% 구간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미국 가는데 한국도 가긴 갑니다. 지금 은근슬쩍 올라왔죠? 그런데 작은 게 못 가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쪽으로 가시는 게 맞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IT가 그래서 훨씬 상승률은 높을 거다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 삼성전자가 많이 안 올랐었잖아요. 그죠? 예. 이제 오르는 거니까 그렇다라고 보시는 거고, 근데 IT 좀 비싸다 생각하시면 타이거 레버리지, 예, 지금도 제가 볼 때 늦진 않았습니다. 얘들이 어쨌든 이만큼까지 따라가는 건 가능해 보여요. 전고점을 이제 돌파 시도하는 거니까, 예, 이런 거 보고 이쪽에서 분할 매수 하시면, 그래서 TQ를 늘리시되, 예, 조금 너무 높다 하는 분들은 요 레버리지들 또는 레버리지 아니더라도요, 예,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지수 추종하는 쪽을 지금 담아 놓으시면 뭐 나쁜 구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잘 참고하셔서 더 좋은 투자 포트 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